이채린은 천구백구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년생 대한민국의 훌륭한 가수라고 생각한다. 씨엘은 백육십이 센티미터 A형이다. 대한민국의 가수이자 래퍼, 보컬과 랩 모두 수준급 실력을 자랑하는 올라운더이다. 이천칠 년부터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들의 음원과 무대에 피처링을 해오다가 이천구 년 투애니원의 멤버로 정식 데뷔를 치렀다. 본명은 이채린, 영어 이름은 페이스 리이다. 예명은 이름의 이니셜을 따온 것도 있고 프랑스어 씨엘에서 따온 의미도 있다고 밝힌 바 있다. 투애니원 활동 당시 개인 마이크 색은 금색이며 미국 솔로 앨범을 준비하며 은색 마이크로 바꿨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스쿠터 브라운의 에스비 프로젝트와 계약을 체결했고 기사 약 이 년의 준비 끝에 이천십육 년 팔월 십구일 첫 미국 데뷔 싱글 Lefted를 발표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팔일 계약 만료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를 나왔다. 이후 독자적으로 베리체리라는 팀을 꾸렸으며 첫 정규 앨범 알파 활동에 앞서 활발하고 원활한 국내 활동을 위해 커넥트 엔터테인먼트와 파트너십 매니지먼트 계약을 체결하였다. 네 살 어린 여동생이 하린이 있다. 씨엘과 마찬가지로 영어와 중국어 등 외국어에 능통하며 홍콩 대학에서 회계와 금융을 전공했다고 한다. 한때 휴학을 하고 잠시 언니 씨엘을 따라다니며 일을 돕기도 했다. 씨엘이 티비엔 예능 그 녀석들의 이중생활에 출연했을 당시 게스트 패널로 등장했다. 평생 연예인을 좋아해본 적이 없었던 이때 유일하게 좋아했던 가수가 있었으니 바로 원타임의 테디였다. 테디를 통해 와이지를 알게 되었으며 티비에서 와이지 패밀리의 무대를 보며 무작정 거기 가서 가수가 돼야겠다는 결심을 품게 됐다고 한다. 와이지 연습생으로 들어가기 사 년 전인 초등학교 때부터 삼 개월에 한 번꼴로 와이지의 데모 씨디를 보냈지만 별다른 연락이 없어 답답한 마음이었다고. 그러다 중학교 삼 학년 때 마지막으로 하고 아니면 말자는 생각으로 추운 겨울날 무턱대고 와이지 건물 앞으로 찾아가 주차장에서 양현석을 오랜 기다림 끝에 건물 밖으로 나온 양현석에게 다가가 수차례 간절한 당부와 함께 데모 테이프를 전달했고, 그로부터 한 시간 뒤 금요일에 보자는 연락을 받아 양현석과 양현석이 대동한 삼십여 명의 직원들 앞에서 즉석 오디션을 보게 되었다. 이로써 이천육 년 열여섯 살 나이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연습생이 되어 가수 데뷔를 준비하게 됐다. 이채린은 천구백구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년생 대한민국의 훌륭한 가수라고 생각한다.
씨엘은 백육십이 센티미터 A형이다. 대한민국의 가수이자 래퍼, 보컬과 랩 모두 수준급 실력을 자랑하는 올라운더이다. 이천칠 년부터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들의 음원과 무대에 피처링을 해오다가 이천구 년 투애니원의 멤버로 정식 데뷔를 치렀다. 본명은 이채린, 영어 이름은 페이스 리이다. 예명은 이름의 이니셜을 따온 것도 있고 프랑스어 씨엘에서 따온 의미도 있다고 밝힌 바 있다. 투애니원 활동 당시 개인 마이크 색은 금색이며 미국 솔로 앨범을 준비하며 은색 마이크로 바꿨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스쿠터 브라운의 에스비 프로젝트와 계약을 체결했고 기사 약 이 년의 준비 끝에 이천십육 년 팔월 십구일 첫 미국 데뷔 싱글 Lefted를 발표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팔일 계약 만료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를 나왔다. 이후 독자적으로 베리체리라는 팀을 꾸렸으며 첫 정규 앨범 알파 활동에 앞서 활발하고 원활한 국내 활동을 위해 커넥트 엔터테인먼트와 파트너십 매니지먼트 계약을 체결하였다. 네 살 어린 여동생이 하린이 있다. 씨엘과 마찬가지로 영어와 중국어 등 외국어에 능통하며 홍콩 대학에서 회계와 금융을 전공했다고 한다. 한때 휴학을 하고 잠시 언니 씨엘을 따라다니며 일을 돕기도 했다. 씨엘이 티비엔 예능 그 녀석들의 이중생활에 출연했을 당시 게스트 패널로 등장했다. 평생 연예인을 좋아해본 적이 없었던 이때 유일하게 좋아했던 가수가 있었으니 바로 원타임의 테디였다. 테디를 통해 와이지를 알게 되었으며 티비에서 와이지 패밀리의 무대를 보며 무작정 거기 가서 가수가 돼야겠다는 결심을 품게 됐다고 한다. 와이지 연습생으로 들어가기 사 년 전인 초등학교 때부터 삼 개월에 한 번꼴로 와이지의 데모 씨디를 보냈지만 별다른 연락이 없어 답답한 마음이었다고. 그러다 중학교 삼 학년 때 마지막으로 하고 아니면 말자는 생각으로 추운 겨울날 무턱대고 와이지 건물 앞으로 찾아가 주차장에서 양현석을 오랜 기다림 끝에 건물 밖으로 나온 양현석에게 다가가 수차례 간절한 당부와 함께 데모 테이프를 전달했고, 그로부터 한 시간 뒤 금요일에 보자는 연락을 받아 양현석과 양현석이 대동한 삼십여 명의 직원들 앞에서 즉석 오디션을 보게 되었다. 이로써 이천육 년 열여섯 살 나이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연습생이 되어 가수 데뷔를 준비하게 됐다. 이채린은 천구백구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년생 대한민국의 훌륭한 가수라고 생각한다. 씨엘은 백육십이 센티미터 A형이다. 대한민국의 가수이자 래퍼, 보컬과 랩 모두 수준급 실력을 자랑하는 올라운더이다. 이천칠 년부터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들의 음원과 무대에 피처링을 해오다가 이천구 년 투애니원의 멤버로 정식 데뷔를 치렀다. 본명은 이채린, 영어 이름은 페이스 리이다.
예명은 이름의 이니셜을 따온 것도 있고 프랑스어 씨엘에서 따온 의미도 있다고 밝힌 바 있다. 투애니원 활동 당시 개인 마이크 색은 금색이며 미국 솔로 앨범을 준비하며 은색 마이크로 바꿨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스쿠터 브라운의 에스비 프로젝트와 계약을 체결했고 기사 약 이 년의 준비 끝에 이천십육 년 팔월 십구일 첫 미국 데뷔 싱글 Lefted를 발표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팔일 계약 만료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를 나왔다. 이후 독자적으로 베리체리라는 팀을 꾸렸으며 첫 정규 앨범 알파 활동에 앞서 활발하고 원활한 국내 활동을 위해 커넥트 엔터테인먼트와 파트너스 매니지먼트 계약을 체결하였다. 네 살 어린 여동생이 하린이 있다. 씨엘과 마찬가지로 영어와 중국어 등 외국어에 능통하며 홍콩 대학에서 회계와 금융을 전공했다고 한다. 한때 휴학을 하고 잠시 언니 씨엘을 따라다니며 일을 돕기도 했다. 씨엘이 티비엔 예능 그 녀석들의 이중생활에 출연했을 당시 게스트 패널로 등장했다. 평생 연예인을 좋아해본 적이 없었던 이때 유일하게 좋아했던 가수가 있었으니 바로 원타임의 테디였다. 테디를 통해 와이지를 알게 되었으며 티비에서 와이지 패밀리의 무대를 보며 무작정 거기 가서 가수가 돼야겠다는 결심을 품게 됐다고 한다. 와이지 연습생으로 들어가기 사 년 전인 초등학교 때부터 삼 개월에 한 번꼴로 와이지의 데모 씨디를 보냈지만 별다른 연락이 없어 답답한 마음이었다고. 그러다 중학교 삼 학년 때 마지막으로 하고 아니면 말자는 생각으로 추운 겨울날 무턱대고 와이지 건물 앞으로 찾아가 주차장에서 양현석을 오랜 기다림 끝에 건물 밖으로 나온 양현석에게 다가가 수차례 간절한 당부와 함께 데모 테이프를 전달했고, 그로부터 한 시간 뒤 금요일에 보자는 연락을 받아 양현석과 양현석이 대동한 삼십여 명의 직원들 앞에서 즉석 오디션을 보게 되었다. 이로써 이천육 년 열여섯 살 나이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연습생이 되어 가수 데뷔를 준비하게 됐다. 이채린은 천구백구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년생 대한민국의 훌륭한 가수라고 생각한다. 씨엘은 백육십이 센티미터 A형이다. 대한민국의 가수이자 래퍼, 보컬과 랩 모두 수준급 실력을 자랑하는 올라운더이다. 이천칠 년부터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들의 음원과 무대에 피처링을 해오다가 이천구 년 투애니원의 멤버로 정식 데뷔를 치렀다. 본명은 이채린, 영어 이름은 페이스 리이다. 예명은 이름의 이니셜을 따온 것도 있고 프랑스어 씨엘에서 따온 의미도 있다고 밝힌 바 있다. 투애니원 활동 당시 개인 마이크 색은 금색이며 미국 솔로 앨범을 준비하며 은색 마이크로 바꿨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스쿠터 브라운의 에스비 프로젝트와 계약을 체결했고 기사 약 이 년의 준비 끝에 이천십육 년 팔월 십구일 첫 미국 데뷔 싱글 Lefted를 발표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팔일 계약 만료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를 나왔다. 이후 독자적으로 베리첼이라는 팀을 꾸렸으며 첫 정규 앨범 알파 활동에 앞서 활발하고 원활한 국내 활동을 위해 커넥트 엔터테인먼트와 파트너십 매니지먼트 계약을 체결하였다. 네 살 어린 여동생이 하린이 있다. 씨엘과 마찬가지로 영어와 중국어 등 외국어에 능통하며 홍콩 대학에서 회계와 금융을 전공했다고 한다. 한때 휴학을 하고 잠시 언니 씨엘을 따라다니며 일을 돕기도 했다. 씨엘이 티비엔 예능 그 녀석들의 이중생활에 출연했을 당시 게스트 패널로 등장했다. 평생 연예인을 좋아해본 적이 없었던 이때 유일하게 좋아했던 가수가 있었으니 바로 원타임의 테디였다. 테디를 통해 와이지를 알게 되었으며 티비에서 와이지 패밀리의 무대를 보며 무작정 거기 가서 가수가